자, 어, 삼십이 페이지 있죠? 삼십이 페이지. 자, 해봅시다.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 자, 뭐, 어, 처음 배우는 거는 아니니까 일단 수능 개념을 여러분들이 좀 수능에서 써먹을 수 있는 개념들을 쫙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릴 거예요. 그 내용들 잘 챙겨서요. 여러분들이 문제 풀면서 좀 잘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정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지수로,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 무슨 관계에 있습니까? 둘이? 시작부터, 씨. 이씨. 자, 무슨 관계 있어요? 무슨 관계 있냐고! 어, 역함수. 대답을 안 하니까 손에 힘이 들어가는 거 아니냐고. 역함수. 자, 역함수 관계 있죠? 어, 역함수. 그래서 얘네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역함수 관계 있고, 역함수는 무슨 대칭입니까? y는 x 대칭이죠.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네들이 y는 x 대칭에 있다라는 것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랬을 때 지수함수 같은 경우는 y는 a의 x제곱꼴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로그함수 같은 경우는 이걸 가지고 역함수를 구하면 되는 거지. 그지? 역함수 한번 구해보자고. 역함수 어떻게 구해? x랑 y랑 바꾸면 되죠? 네, x랑 y랑 바꾸니까 x는 a의 y제곱이 될 것이고, 그렇게 됐을 때 y로 정리하게 되면 y는 로그 a의 x더라 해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죠. 자, 이렇게 됐을 때 당연히 밑조건하고 진수 조건 따질 줄 알아야 되는데, a는 당연히 영보다는 어때야 되고 커야 되고, 얼마면 안 됩니까? 일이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그래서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 이렇게 관계에 있다. 자, 그럼 요거 가지고 이제 우리 해볼 거는 당연히 그림 그려봐야죠. 네, 그림 그리러 갑시다. 자, 첫 번째요. 첫 번째는 a가 일보다 클 때 한번 해봅시다. 밑이 일보다 클 때요. <clears throat> 자, 밑이 일보다 클 때 지수함수는 어떻게 올라갑니까? y는 이의 x제곱 생각해보자고요. 이의 x제곱 생각하면 오른쪽 위로 쭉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래서 이게 지수함수 그래프가 되고, 그 다음에 로그함수 그래프는 무슨 대칭이니까? y는 x대칭이니까 y는 x를 그립시다. 자, y는 x를 쫙 그려놓으면 로그함수는 서비스. 그죠? 대칭시켜 그리면 되니까 이건 서비스. 슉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로그 a의 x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자, 됐죠? 자, 그럼 두 번째, a가 영하고 일 사이일 때, 그러니까 a가 영보다 큰 거 보는 건데 일이 일보다 큰 거 봤으니까 이제 영하고 일 사이일 때 봐야 되겠지. 그래서 두 번째 그래프는 이분의 일 x 그래프 같은 거 생각하면 좋겠다.
이분의 일 x. 그래서 이렇게 감소하는 그래프. 요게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의 그래프. 마찬가지 y는 x 그리자. 역함수니까. 어, 역함수 관계니까 로그 함수는 서비스. 그죠? 얘 있죠, 이렇게. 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것이 y는 로그, 어, 요거 a라고 둡시다. 어, 밑이 일보다 작은 거라 그랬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요게 a의 x제곱 일보다 작은 거, a의 x더라. 이렇게까지. 자, 문제 없죠? 어, 여기까지. 그래서 그래프 정도는 부드럽게 만들 수 있어야 된다. 그릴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좀 따져봅시다. 자, 지수함수 기준으로 먼저 써볼게요. 지수함수 기준으로. 함수 분석해야죠. 함수 분석. 자, 정의역 어떻게 됩니까? 정의역. 지수함수 정의역. 여기 x값 못 들어가는 값 있어요? 없어요? 못 들어가는 값 없죠? 어, 그렇기 때문에 x는 모든 실수입니다. 이렇게 되고. 자, 두 번째, 치역은 어떻게 돼요? 치역은 보다시피 다 영보다 크죠? 영보다 크네요? 어, 그렇기 때문에 치역은 y는 영보다 크다 해서 이렇게 여기 치역 됐죠? 자, 세 번째, 혹시 항상 지나는 점 있습니까? 항상 지나는 점? 이렇게 되니까 여기 지났죠? 항상 지나는 점 여기 지났죠? 그렇기 때문에 몇 콤마 몇을 지나냐면 항상 영 콤마 영을 영 콤마 일을 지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아, 요게 기준이 이제 y는 a의 x제곱 그래프의 기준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그죠? 요거 그려놓고 시작하는 거니까. 요거 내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무슨 선이 존재합니까? 지수함수는 점근선 존재하지요? 그 점근선이 현재 요거 맞습니까? 쫙 가까이 가잖아요. 여기다가 아무리 작은 값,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억, 마이너스 이억, 마이너스 삼억 넣더라도 영이 될 수는 없죠? 쭉 가까워집니다. 오케이, x축을 점근선으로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x축 점근선이니까 점근선은 x축이라고 쓰고 얘는 y는 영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자, 됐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당연하지만 a가 일보다 크면 증가하는 함수, a가 영부터 일 사이면 뭐 하는 함수? 감소하는 함수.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 번까지 볼 수 있겠다. 이것이 가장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어떤 함수를 보던지 간에 요 다섯 가지 정도는 분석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여기다가 뭐 추가하다면 뭐 대칭성 뭐 이런 거, 어, 이런 거, 뭐 주기 이런 거. 근데 얘는 대칭성 주기 그런 거 하나도 없으니까 그냥 이 자식아 이 정도만 봐라. 이제 이 정도 된다 이거지. 자, 됐어요. 요것이 지수함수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과정에 의해서 무슨 함수도 나오겠어요? 로그 함수도 나오겠죠? 예, 항목 보여드렸으니까 요 항목 그대로 로그 함수 한번 정리해 봅시다. 알겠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리하시고 로그 함수까지 똑같이 한 세트 만들어 놓으세요. 알겠죠? 자, 시간 드리겠습니다. 자, 정리하세요.